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몽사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하땡님께서 구매해주신 2배 랜덤박스 3만원치와 올 도무송 랜덤박스 3만원치에서 총 6만원치 구매해주셨고요. 선물이랑 이렇게 들어갑니다. 일단은 2배 랜덤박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 순이 wrapping지 50매가 하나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거는 킨타카 갈든 까미 wrapping지가 50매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들어가고 떡매들이 이렇게 송송송 들어갑니다. 인스들도 들어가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도무송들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도무송 비율이 좀 많아요. 근데 혹시나 인스나 떡매만 원하시거나 그 비율을 조금 더 높여달라고 하시면 그렇게도 취향 맞춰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되게 화질이 안 좋아 보이는데 왜 그럴까요? 조명 때문에 그런 걸까요? 조명이 조금 어두운 어서 그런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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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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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 해가지고 2배 랜덤박스 3만원치 2배 이상으로 제가 이렇게 넣어드렸고, 이제 올 도무송 랜덤박스 3만원치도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볼게요. 올 도무송 랜덤박스는 먼저 이거 계속 뒤집어져 있네. 요거 요거 베어 요거 제가 웬만하면 다 무중복으로 맞춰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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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까미. 자세한 도안 설명은 스토어팜이나 쿠팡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요 까미, 요 까미, 요거 여운양, 요것도 여운양, 요 코알라 수수, 그리고 요거 수수, 미유님 도안이랑 요것도 요거 뽀두, 요것도 뽀두고요. 계속 움직이네. 이것도 쥐랑 쥐, 흑임자, 흑임자, 매미 롱패딩, 매미 썰매, 요거랑 요 두부 요 두 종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올 동선 랜덤박스 3만원치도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제 여기 부분에는 이렇게 덤을 넣을 거라 가지고 남겨놨는데 덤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덤도 이렇게 도무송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도무송으로 이렇게 맞춰드렸어요. 이렇게 탕후루랑 만두 이거 10,000원, 50,000원, 이거랑 요거랑 수수 요거랑 요거까지 해가지고 이 정도가 덤으로 더 추가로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구매해주신 하땡땡님 너무 구매 감사드리고요. 영상 조금 늦어졌는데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아이고야 뵐게요. 안녕.